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상대의 정글 멘탈 깨트리는 위에 동선에서 시작하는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렉. 오케이. 죄송합니다. 렉. 일단 블루를 먹고 두꺼비는 먹지 않아요. 체력 물약은 윗동선일 때는 지금 그냥 하나 써주시면 됩니다. 하나만 써주셔도 돼요, 이거는. 그리고 상대의 레드로, 블루래, 레드래, 블루로 달려주시면 됩니다. 초반에 여기다 와드 박는 애가 많이 없을 거예요. 부실골에서는. 아마도 그럽니다. 제가 해봤어요. 블루 있는 거 확인했죠? 그러면 이제 칼라브리를 가는 겁니다. 아니네, 여기 있네. 오지마! 아! 여기 지금 강타가 있죠? 여기서 초반에 게이득 보는 동선이에요, 이거. 이렇게 뺐고, 어? 괜찮아요. 이렇게 음파 미스 나도 블루를 뺐고 상대 정글까지.
왜 말이 없네 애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갑자기 또 내가 말하면 왜 가랭이 되냐고.
자, 제가 오늘은 상대 멘탈 깨는 리신 동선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블루랑 칼날부리 빨리 먹어주고, 칼날부리 먹을 때
오케이. <laughs> 제 동선 못하게 하고 있다 또.
체력 물약 두 개 다 쓰면서 충전형 물약 쓰면서 가줍니다.
오케이, 나서스 CS 연계.
빠르게 먹어야 돼요. 방어 쓰고 계속 때려서 먹고, 상대는 마이너스 jungling이 되게
바디깡으로 밀어.
어, 어, 네,
빨라요. 이렇게 해서 레드 먹고 칼날부리 먹고 바로 레드로 뛰어주는 겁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CS를 먹어?
<laughs> 존나 두들 맞는다.
어,
밑에 동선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으니.
아시겠죠? 자, 일단 이렇게 오면 여기다 와드를 하나 박아주시면 됩니다.
야, 럭스 못한다! 럭스 스킨충이다!
와드 하나 툭 박아주면 지금 먹고 있죠?
럭스 스킨충이다!
딱 410 됐을 때 뺐고 때려서 계속 이렇게 때릴 거예요. 이겼죠? 이렇게 초반에 게이득 보고 나가는 동선입니다.
네이즈.